당신은 스스로 자신의 돈을 책임져야 한다. 돈의 원리를 이해하려는 시간을 갖지 않는다면 돈이 배신한다고 해도 놀랄 자격이 없다. 안녕하세요. 나에게 힐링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게일 바즈 옥스레이드가 지은 머니 룰스, 돈을 지배하는 133가지 규칙입니다. 이렇게 규칙만 알고 실천해서 돈을 지배할 수 있다면 정말 쉬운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해온 생각과 습관을 버리고 하나씩 실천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진심으로 바뀌길 바란다면 내 삶에 하나씩 변화를 주고 실천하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통장에 입금되기 전에는 내 돈이 아니다. 이것은 너무나 중요해서 반드시 꼭꼭 강조해야 할 규칙이다. 은행에 입금될 돈은 자신의 돈이 아니다. 나중에 들어올 수입이 이미 자기 돈이라고 믿고 써버렸다가는 큰 코 다친다. 당신은 나중에 돈을 더 많이 벌어서 그때 저축하면 된다고 믿으며 지금 저축하지 못한다. 언젠가 갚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빚을 내서 생활한다. 또 항상 돈을 더 벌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잔돈 같은 건 아예 무시한다. 아마도 이런 착각에 빠져 사는 가장 안쓰러운 사람들의 사례는 부모님 돈을 자기 돈이라고 믿는 자식들일 것이다. 그들의 부모님은 결국 돌아가실 것이고 그러면 부모님이 유산을 물려주실 거라고 믿고 산다. 진짜 정신 좀 차려라. 이런 착각에 빠진 사람들 중에 가장 순진한 사람은 새로 취직하자마자 매달 월급을 받게 됐다는 생각에 신용카드부터 사용하는 이들이다. 졸업한 후에 첫 번째 정규직 직장을 얻게 됐거나 방금 꿈에 그리던 직장에 취직했을 수 있다. 이에 상관없이 제발 서두르지 말라. 돈이 통장에 입금되기 전까지는 당신 돈이 아니다. 무엇이든 잘못될 수 있으므로 일이 실제로 일어나기 전까지는 절대 확신할 수 없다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는가? 당신이 벌게 되리라 생각하는 돈에 온갖 일이 일어날 수 있다. 매달 월급을 받더라도 월급이 통장에 입금되기 전까지는 당신 돈이 아니다. 앞으로 벌게 될 돈을 미리 써버리는 건 말 앞에 마차를 묶어놓는 것과 같다. 당신이 의존할 수 있는 유일한 돈은 당신이 뼈 빠지게 일해서 번 돈이다. 그리고 그렇게 번 돈이 당신 통장에 입금돼야 그것이 당신 돈이다. 그러니 김칫국부터 마시지 마라.
모든 걸 가질 수 있다. 동시에 가질 수 없을 뿐이다. 인생에서 어느 것을 선택할지에 따라 대가가 따른다. 원하는 모든 걸 갖겠다는 목표를 세울 수도 있지만 그것은 평생 동안 이뤄나갈 목표다. 단기간에 원하는 걸 갖기 위해선 어떤 걸 포기해야 할지 결정해야 한다. 모든 걸 동시에 가질 수 있다고 믿는다면 하나도 집중적으로 노력해서 가질 수 없을 것이다. 어쩌면 모든 걸 가지려고 하다가 완전히 방전되어 버릴 수도 있다. 능력 범위 밖의 일을 하겠다고 욕심을 부리다가 두고두고 후회할지도 모른다. 그러니 욕심을 버려라. 지금 자신이 가장 원하는 게 뭔지 깨닫고 그것에 집중해야 한다. 그리고 무엇을 포기해야 할지도 생각해야 한다. 필요한 변화를 수용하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앞으로 나가는 것. 변화를 직면할 때마다, 선택을 해야 할 때마다, 새로운 기회를 가질 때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무엇을 포기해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연습을 해나가야 한다. 그것은 훈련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시간을 두고 제대로 이런 훈련을 한다면 모든 걸 다 가졌다는 느낌을 가지게 될 것이다. 그것이 잘 산 인생이다. 빌릴 수 있는 건 사지 말자. 우리는 집에 많은 물건들을 쌓아놓고 산다. 지하실, 창고, 수납함, 찬장 등에 안 쓰는 물건이 산더미 같다. 그럼에도 뭔가가 필요할 때 집에 있는 물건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는 나가서 새로운 걸 산다. 종종 빚을 내서 물건을 사기도 한다. 나는 점차 사는 삶에서 벗어났다. 나는 쇼핑을 완벽하게 그만둔 적도 있다. 당신이 사고 싶은 물건 중 일부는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기꺼이 당신에게 빌려주려고 하는 것일 수도 있다. 그럼에도 사려고 한다면 당신은 쓸데없이 돈을 낭비하는 것이다. 만일 주변의 친구나 이웃들이 여름에 기껏 한두 번 정도밖에 쓰지 않는 텐트나 사다리, 재봉틀이나 카펫 청소기 등을 모두 샀다고 상상해보자. 이런 예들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서로 물건을 나눠 쓰면 집에 쌓아놓은 물건도 줄일 수 있다. 애써 번 돈을 빌릴 수 있고 나눠서 쓸 수 있는 물건을 사는 데 쓰는 건 낭비다. 분명 누구나 친구나 가족, 이웃끼리 서로 나눠 쓸 수 있는 물건이 있을 것이다. 나중에 빌린 걸 갚는다는 조건 하에 빌려 쓴다는 건 돈을 아낄 수 있는 좋은 생각이다. 그리고 특히 잘 안 쓰는 물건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쓸 경우 본전을 뽑을 수도 있다.
실수에서 배워라. 빚에서 벗어나겠다. 집을 소유하겠다. 거액의 은퇴 자금을 마련하겠다처럼 어떤 결정을 했던 간에 각오가 흔들리거나 약해지는 일 없이 순조롭게 목표를 성취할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하지 마라. 인생은 그런 식으로 되는 경우가 거의 없다. 비현실적인 기대일수록 실수를 했을 때 두 팔을 들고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많다. 변화하겠다는 결심을 했다고 해서 모든 일이 순조로운 것은 아니다. 어떤 길을 걷던 커다란 바위를 만나기도 하고 예상치 않은 구멍에 빠지기도 한다. 하지만 중도에 포기할 경우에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실패하는 게 두렵다면 두려움을 느끼고 때로는 즐기면서 전진해야 한다. 두려움 때문에 중도에 포기해서는 안 된다. 중요한 건 생각이다. 두려움에 대한 관점을 바꿔라. 두려움을 즐기면서 원하는 목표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당신이 선택한 길이 당신이 정말로 원한 길이 아닐 수도 있다. 그러나 일단 접어든 이상 그 길에서 최선을 다해가라. 그것이 올바른 길이 아닐 경우 방향을 수정하라. 만약 당신이 첫 번째 표식을 놓쳤다면 경로를 수정하고 재차 노력해보라. 길을 잃었다면 다음 도전을 위해 더 많은 경험과 정보를 얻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획을 수정하라. 실수에 좌우돼서는 안 된다. 실수가 현재 우리의 모습에 영향을 주지만 100% 그런 것만은 아니다. 뭔가를 시도해봤는데 그게 효과가 없었다면 다른 방법을 찾아라. 시도하고 배우면 궁극적으로 최선의 길을 찾게 될 것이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걸 중단해서는 안 된다. 안주는 성공의 적이다. 집중하라. 날카로움을 유지하라. 계속해서 실수하라. 그것은 당신이 성장하고 더 나아지는 방법이다.